육이오 사변이 나고 대구로 피난을 오게 됐습니다. 피난을 와서 사촌 형이 대구에 집이 있어서 밥을 얻어먹고 자고 있는데 한 삼 개월 동안 피난을 하고 나니까 미군 부대에서 동천 비행장에서 노무자를 채용한다 한다는 사촌 형들이 신문을 보고 아, 미군 부대에서 노무자들 채용하니까 우리 거기 가서 일하자고 말이야. 며칠 날 대구 역전 몇 시까지 와 있으면 그 미군 차대가 와서 픽업한다고 말이야. 역전에 가서 기다리니까 트럭이 와서 우리 싣고 갑니다. 대구 시내에서 동천 비행장까지 트럭으로 한 십오 분이면 가요. 그 비행장에 가서 천막 앞에다가 내려줍니다. 거기 가니까 한국 노무자들이 한 이백 명쯤 땅바닥에 앉아 있어요. 그리고 우리도 앉아 있는데 흑인 노무 상사가 한국 통역 한 사람하고 나옵니다. 그 상사가 뭐라고 영어로 하는데 저는 알아듣지 못했어요. 그런데 내 조카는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. 영어 할 줄 아는 사람 나오라고 그런다고. 그 우리 사촌 형들이 너도 나가라 등을 밀어줬어요. 그래서 나는 뭐 무슨 말인지도 못 알아듣는데 나갔잖아요. 우리 두 사람 나갔어요. 그러니까 천막 안으로 데려 들어갑니다.